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좋은 아버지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저희들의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시는 참 하나님 아버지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의 깊이에 그 사랑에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그 사랑의 그 깊이에 그 놀라우신 사랑, 그 놀라우신 사랑은 한이 없고 무한합니다. 하나님, 저에게만 임한 그 사-, 하나님이 아닌 그 우리 모두에게 임하신 그 깊은 놀라우신 십자가의 사랑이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부어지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저는 십자가 뒤로 철저히 감춰주시고 하나님만 영광이 되어지고 영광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 저의 입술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 성령께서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한 절만 읽을게요. 우리 목사님 말씀 읽으셨는데 저에게 주신 말씀이라 한 절만 읽을게요. 출애굽기 십칠 장. 출애굽기 십칠 장 십육 절. 출애굽기 십칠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함께 시작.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이 말씀, 아멘. 이 말씀 언제 받으셨죠? 이 말씀 언제 받으셨죠? 주일날? 주일날 받으셨죠? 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일날 주셨어요. 제가 음, 하나님 앞에 어, 입원하는 날 음, 받은 찬양이 있어요. 제가 찬양 음, 반주에 맞춰서 제가 찬양을 못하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서 이쁜 모습으로 한 절만 제가 찬양하겠습니다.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길르앗의 향로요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아멘. 수요일날 입원하는 날 새벽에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것만 주시더라고요. 아픔도 저에게는 가장 좋은 것이고, 슬픔도 가장 좋은 것이고, 기쁨도 가장 좋은 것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에, 제가 사실은 지금 이 시간에 중환자실에 있어야 할 시간입니다. 아, 그런데 제가 아, 이곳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제가 어, 월피동에 있을 때 사랑의 병원에서 어, 이제 이 눈이 떨리는 걸로 인해서 제가 병원을 갔었습니다. 그때 예, 약을 먹고 치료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 년 후에 다시 재발을 했어요. 제, 다시 재발을 해서 이제 그 병원에 가서 약을 먹어도 안 들어서 이제 신경정신과를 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약을 육 개월을 넘는 약을 먹었어요. 근데도 전혀 소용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 그 졸리고 너무나 힘을 빼게 하고, 이 약을 먹으면 낫는다고 한 의사의 그 처방과는 달리 제 몸은 완전히 그 이렇게 누우면 땅으로 막 저를 끌어가는 거예요. 땅으로 막 끌어가는 것 같고, 누우면 막 제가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 그냥 걸어다니면서도 막 눈이 감기고 그냥 모든 힘이 다 빠지게 만드는 어, 그런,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독한 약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약이 안 들었어요. 안 들어서 이제 그 다른 병원에 갔었는데, 그 다른 병원에 가서 이제 엠알아이를 찍고 그랬는데, 그 병원에서 어, 그 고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큰 병원으로 가라 그래서 이제 아산병원으로 갔습니다. 에, 그런데 거기에서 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안면으로 오는 그 혈관이 안면으로 오는 그 신경을 누르는 거예요. 눌러, 누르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냐면 그 신경이 바나나 껍질 벗기듯이 싹 벗겨진 거예요. 예, 이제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그 이 약, 이 병에는 약이 전혀 없는 거예요. 약이 전혀 없고 오직 이게 수술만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때 가장 많이 이런 증상이 나타나냐면 밤에 누울 때, 누울 때 너무 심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잠을 이제 제대로 이제 자지 못하고 이제 그런 시간들을 어, 보냈다가 어, 작년 십일월에 예, 예, 아산병원에 이제 수술을 결정하고 어, 이렇게 어제 그제 이렇게 수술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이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수술을 이제 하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삼 일 동안 이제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 첫날 기도 때 금요일, 저번 주 금요일 날이에요. 딱 일주일이 지금 됐습니다. 금요일 날 기도할 때, 어, 하나님, 제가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 몸은 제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 성령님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정복하시고 어, 점령해 주시고 독점해 주셔서 마음껏 써주세요. 마음껏 그냥 쓰세요. 그냥 마음껏 그냥 나를 그냥 사용하세요. 이렇게 예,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과 우리 중국 기도자들이 함께 예, 기도를 했습니다. 함께 한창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제 몸을 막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깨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오른쪽이 이렇게 안 좋거든요. 오른쪽으로 해서 계속 진동을 일으키시고 어, 계속 움직이게 이렇게 예, 하시고, 나중에는 이 머리가 이렇게 그 땡기는데 어느 정도 땡기냐면 제가 그 혈압이 있어서 혈압약을 안 먹었을 때 땡길 때에 그, 그것보다 더 심하게 확 땡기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제가 확 잡았어요. 어, 확 땡기니까 확 잡았어요. 이제 이런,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면서 어, 그날 이제 이렇게 일어나, 그날 그렇게 끝냈는데 그때의 그 제 몸이 굉장히 가벼움을 느꼈어요. 이, 다른 때와는 이렇게 누우면 막 여기 떨리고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그날은 이제 그렇지 않고 마음이 평안하고 그리고 몸이 이렇게 일단은 몸이 그런 증상이 사라지니까 이제 몸이 잠을 자게 된 거예요. 네, 너무 이제 깊은 잠을 잘 잤고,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또 이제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월요일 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날도 이제 제가 어, 저는 항상 주일날 선포드리는 말씀을 항상 붙잡아요. 언제나 붙잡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서 그 경험되기를 원해서 그것을 체험하고 어떻게 이 말씀이 나에게 응하고 나에게 적용이 될까. 그래서 언제나 그 주일날 말씀을 꿀송이처럼 보석처럼 제가 잡습니다. 항상 그 보석처럼 잡고 있는 말씀인데 어, 그 전주에 무슨 말씀을 전했냐면 성령 강림주일이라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그 오순절의 다락방이었어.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전하셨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게 막 그 말씀을 일주일 내내 얼마나 간절하게 붙잡고 기도를 해봤는지 그 월요일에 제가 목사님한테 부탁을 드리면서 제가 성령의 지금 금방 사도행전 이 장의 역사가 지금 막 일어날 것 같으니까 <laughs> 목사님 그럴 걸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한창 기도를 하다 보니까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면 이거는 그냥 성경에 나오지 않는 거예요. 저한테만 이렇게 체험되는 것들이었어요. 근데 이 뱃속에서부터 시원한 것이 이렇게 올라와요. 두 번째 날. 근데 여기서 딱 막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딱 막혀가지고 이 시원한 게 뚫어서 나가질 않는 거예요. 근데 그때 우리 목사님께서 가게에 저주를 끊으라는 그 선포 기도를 막 하셨어요. 음, 그때 막 이제 여기, 여기에 이렇게 딱 막혔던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쏟아냈어요. 예, 막 이렇게 쏟아내고, 근데 그리고 쏟아내고 나니까 이제 어, 마음이 또 그 전주, 어, 금요일날 기도했던 것처럼 그렇게 평안해지면서 음, 또 잠을 잤는데 이 증상이 안 나타났어요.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이게 지금 이게 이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여호와, 여호와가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이르, 이르듯이 제가 막 그런 생각을 조금 했었어요. 근데 목사님께서 이제 그 어, 토요일 날 금요일 날 기도하고 토요일 날 어, 천 번을 어, 나 임순례는 예수님께서 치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천 번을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천 번을 했거든요. 콩을 세가면서 그렇게 했는데 그 월요일 날 그렇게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어, 났는데 이게 또 잠을 너무 잘 잤어요. 그리고 이제 화요일 날 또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화요일 날 이렇게 화요일 날 기도하기 전에 제가 셀레베를 드렸어요. 셀레베를 이제 우리 이봉인 집사님 댁에서 셀레베를 드렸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셀레베를 드린 거예요. 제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주일날 선포된 말씀을 저의 보석으로 삼고 항상 이 말씀이 어떻게 내 삶 가운데 내 일어날까 하고 늘 붙잡고 있는데 그날 예배를 드리는데 이 십육 절 말씀을 여호와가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이 말씀을 딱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떤 일이 있을 때 항상 기도하면 어떤 환상으로도 보이고 또 때로는 느낌으로도 오고 때로는 이제 어떤 그 찬양으로도 오고 이제 이래요. 근데 항상 마무리는 제가 뭘로 확신을 하냐면 말씀으로 그 확신을 하거든요. 말씀을 주셨을 때 제가 그 말씀의 응답을 확신을 하고 그렇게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는데 하나님께서 그날 오후에 이 말씀을 대대로 싸우리라. 누가? 여호와가. 그, 그날 그 전쟁이 선포됐던 날이에요. 음, 주일날 말씀이 전쟁을 선포됐던 날이었는데 저는 지금 뭐하고 전쟁하고 있어요? 질병하고 전쟁을 하고 있는데 여호와가 대대로 싸우리라, 이 말씀을 딱 주신 거예요. 이 말씀을 확신을 확 잡으니까 어때요? 제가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두렵지 않았어요. 근심이 될까요? 안 될까요? 전혀 안 되고 제가 아무렇지 않는 거예요. 제가 아무렇지 않는 거예요. 다만 어떤 일이, 어떤 생각이 있냐면 그냥 병원은 가기 싫어요. 그냥 병원은 가기 싫어서 그랬는데, 근데 그렇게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확신을 했었죠. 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일이 있었는데 이제 확신을 하고 그날 저녁 기도를 하게 됐어요. 근데 저도 이제 이거, 이게 성경적인 것이 아니라서 이게 말하기가 참 그러는데요. 이렇게 기도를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에어컨이 그날 안 켜져 있었어요. 에어컨이 안 켜져 있는데 너무나 찬 에어컨 같이 내 몸이 여 발, 발에서부터 여기까지 너무나 차가운 게 막 이 뼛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뼛속으로 막 들어오니까 애리는 느낌까지 막 그렇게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지옥에 가고 있나? 어, 나 지옥은 무서운데 나 가기 싫은데? 이제 이러면서 혼자 속으로 어, 나 지옥은 가기 싫어요. 나 이 지옥 같아요. 그 이제 이런 이제 맨 처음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한참으로 이제 우리 목사님과 이제 뭐 중보 기도자들이 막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제 여기 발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그, 그 임재가 이게 너무나 안정적이게 이게 표현이 잘 안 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는 느낌. 그냥 안정적인 그런 편안함으로 눌리는 느낌. 그리고 이 등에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받치고 있는 느낌. 손으로 이렇게 받치고 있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런 이제 경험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제가 굉장히 평안해졌어요, 마음이. 굉장히 마음이 평안해지고, 음, 아, 하나님이 이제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게 이제 확신이 되면서 마음이 이렇게 평안해지면서, 음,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기도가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그날 저녁에 이제 사모님 여기서 누워서 자라 그랬는데 다 가고 났는데 그때까지 제가 누웠는데 한참을 있다가 기도하다가 누웠거든요. 한참을 있는데 그때까지도 그 임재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누워 있는데 임재가 사라지질 않고 그 임재 속에서 제가 잠이 들었어요. 그 임재 속에서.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끝났는데 어, 수요일날 그 아침에 하나님께서 일어나자마자 이 찬양을 주시는 거예요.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이 찬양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너무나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은 정말 좋은 것만 주세요. 어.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아요. 언제나 옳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병원을 이제 딸, 딸들하고 이제 갑니다. 근데 진짜 병원은 진짜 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딸들한테 그래서 우리 이대로 그냥 딸, 우리 딸들하고 제주도 여행 가면 안 될까? 이제 우리 일주일만 갔다 오자. 이제 이, 이, 이러면서 가서 진짜 가기는 싫은 거예요. 병원을. 진짜 가기 싫은 거예요.
근데 이제 병원에 도착을 했어요. 병원에 도착을 했는데 그 간호사가 마스크를 벗어보라는 거예요. 벗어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벗었는데, 어? 여기 떨려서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는 거예요. 네, 여기 오른쪽이 많이 떨려서 이렇게 왔어요. 그랬더니 어? 안 떨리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어? 안 떨리는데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제 그러고 이렇게 해보니까 안 떨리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고 생각하니까 새벽 예배 때도 항상 눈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갖고 제가 이쪽 한쪽으로 말씀 읽으려면 말씀 안 읽어지고, 아, 눈 한 짝 있는 사람, 한 짝만 갖고 사는 사람 정말 힘들겠다 이런 생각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눈을 이렇게 떠요. 이렇게 뜨고 이렇게 두 눈을 이렇게 읽었거든요. 이게 눈이 이렇게 내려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수술을 해야 되겠다. 이게 더 심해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생각하니까 새벽 예배 제가 눈, 눈 뜨고 이렇게 성경 말씀 읽었던 거예요. 그날 아침에, 수요일 날 아침에. 어머, 이게 뭔 일이야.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딸하고 저하고 이제 신경이 곤두섰죠. 떨리는지 안 떨리는지 계속 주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 번도 안 떨리다가 엠알아이를 밤 열한 시에 했어요. 찍었어요. 엠알아이를 밤 열한 시에 찍었는데 그 열한 시에 밤 열한 시에 엠알아이를 찍고 나왔는데 두 번이 딱 떨리더라고요. 두 번이 딱 떨려요. 아, 그래서 아이, 그 잠깐만 그랬나? 그리고 이제 그, 그래도 그냥 마음은 평안했어요. 이제 마음은 왜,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마, 왜냐하면 하나님이 싸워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마음은 평안했는데, 그러고는 나도 모르게 잤는데 이게 굉장히 잠들 때 힘들거든요. 이렇게 떨려서. 떨리면요 생각이 많아져 일단. 그래서 이게 힘, 잠이 잘 안 들고 그랬는데 나도 모르게 잠이 들, 들었어요. 근데 늘 새벽 기도를 했던 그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저절로 눈이 떠지더라고. 그래서 이제 일어나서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 내 얼굴 이러고 보니까 안 떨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눈을 또 떠봤어요. 그랬더니 눈이 떠져. 그래서 이제 또 그 병원을 다섯 바퀴를 막 돌았어요. 막 돌고 그래도 이게 떨리나? 그리고 이제 어, 봤는데 안 떨리는 거예요. 근데 이, 이 떨리는 증상을 이게 동영상을 찍어야 된대. 동영상을. 근데 떨, 안 떨리니까 동영상을 못 찍어. 어, 의사가. 그런데 무서워. 그래서 이런 일이 있냐고 우리 딸이 선생님 이런 일이 있어요? 이런 일이 있어? 이렇게 물어요. 그게 아, 이런 일이 없는데 더 다 심해져 갖고 오는데, 아, 참 희한하네. 이게 이제 자기도 웃어, 자기도 웃어. 그게 희한하네. 이, 이러면서요. 자기도 웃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냐고 이제 이러면서 어, 없는데 희한하네. 이미 수술은 한다고 머리에 소독 다 하고요. 다 모자 쓰고요. 여기 다 그려놓고요. 다 그런 상태라고요. 그런데 동영상 찍으려니까 안 찍어져. 어, 아, 희한하네. 아, 희한하네. 이제 이러면서 참, 참 그러면서 자기도 웃어. 웃기는가 봐. 그게. 예, 웃기는가 봐요. 그래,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음, 지냈어요. 그랬더니 이제 교수님이 오셨어요. 교수님 오시면서 교수님이 웃고 들어오셔. 이제 씩 웃고 들으시는데 그 제가 그 인상을 너무나 기억돼요. 너무 인자한 아버지처럼 웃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 교수님이. 그런데 씩 웃고 들어온 아들이 이렇게 쳐다보면서 괜찮아요? 안 떨렸어요? 그러면서 눈 딱 한번 봐요. 떠봐요. 어? 안 떨리네. 이, 이 해봐요. 다시 풀어봐요. 근데 안 떨리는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laughs> 막 웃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럴 경우가 참 드문데 잘 없는데 많은 사람들이 더 심해져 갖고 오는데 아무튼 희한한데 아무튼 신기한데 아무튼 수술을 좀 뒤로 미뤄봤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렇게 활짝 웃으시면서 자기가 그게 마치 내가 자기 친척이나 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좋아지니까 좋은가 봐. 좋은 웃음같이 그렇게 활짝 웃으면서 어, 미루는 게 좋다고 그러면서 두 달 후에 외래에서 보자고 그러시는 거예요. 의사 교수님의 입술을 통해서 저는 이렇게 퇴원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너무 감사한 것은 갈 때 목사님께서 교수님을 정직한 교수님 만나게 해달라 기도했어요. 음, 그래서 저도 정직한 교수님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진짜 이분이 정직한 교수님이셨어요. 그래서 엠알아이에는 어, 혈관이 여전히 부어있다. 그런데 이렇게 좋아지고 있으니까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아, 그러니까 뒤로 미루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고 외래를 이렇게 잡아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어, 제가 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 어, 다, 근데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중보 기도자에 대해 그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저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면서 중보 기도자들이 얼마나 절절하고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를 했는지, 숨은 기도가 어, 은밀한 기도가 그렇게 많았던 걸 저 몰랐어요. 사실은 그 이 간증을 하라고 하셔서 생각해본, 생각해보니까 김노기 목사님 모셔서 사십 일 세 시간 작정기도 했잖아요. 삼십구 일째에 제가 응답을 받았어요. 삼십구 일 때 어떤 응답을 받았냐면, 하나님께서 음, 수술하지 않고 어, 치료해달라는 그 음, 다른 사람의 그런 메시지를 받, 받으면서 삼 개월 동안 치료할 수 있는 그 돈을 대줬어요. 삼십구 일째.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서부터 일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어, 그때서부터 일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교회에 이렇게 사람 중보기도자들 또 이제 저를 아는 중보기도자들이 제가 이 소식을 듣고 전화하는 사람마다 울지 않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 마음으로 중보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전도사가 성도를 위해서 어떻게 중보기도를 해야 하는지를 하나님 이번에 나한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얼마나 절절한 마음으로, 얼마나 아끼는 마음으로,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중보기도해야 하는지를 이번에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셨어요. 하나님께서 대대로 싸우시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대대로 싸워주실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는 다 이런 전쟁이 있습니다. 이 전쟁을 누가 싸워줘요? 여호와 하나님이 싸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만 영광 받으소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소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셔서 하나님만 나타나소서. 하나님만 나타나소서. 저에게 임한 그 저에게 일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싸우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전쟁에서 당당히 승리하는 축복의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